한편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태릉골프장 개발 조정안을 두고 노원구가 떠들썩합니다. 구의회도 마찬가지인데요.
태릉골프장 개발과 관련된 오 분 자유발언을 두고 여야 간 언쟁이 오갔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원구의회 제이백육십팔 회 임시회. 첫날 열린 일 차 본회의에서 의원 간 언성이 오갑니다.
그렇다면 우리 김태권 의원님의 오 분 발언 들을 수 없습니다. 우리, 우리 지금, 지금 정식으로 신청했어요. 정식으로 신청했어요. 정식으로 신청했어요. 정식으로 신청, 의사진행 발언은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네.
국민의힘 김태권 의원이 준비한 오 분 자유발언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김준성 의원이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김태권 의원은 태릉 골프장 개발에 반대한다는 내용을 준비했는데 지역구 국회의원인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우원식 의원에 대한 비판도 함께 들어가 있던 것. 민주당 측에선 최근 지역 내 가장 큰 이슈를 끌고 와 특정 인물만의 문제로만 너무 부각시킨다는 지적입니다. 태릉 골프장 개발 반대 의도가 아닌 지역구 국회의원에 대한 정치적 흠집내기라는 겁니다.
오 분 발언의 순수한 의도가 전달되려면 충분히 정책적인 것만 해야지, 에, 거기에다가 견강부회하는 식으로 어느 특정인을 <clears throat> 거론해서 끼워 넣거나 자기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이렇게, 에, 지나가는 말로 하면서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만 흠집을 내는 것은 의원으로서 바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김태권 의원 측에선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역에서 일어난 일에 지역구 국회의원을 언급하는 것이 무슨 문제냐는 겁니다.
태릉 골프장에 대해서 이 공인, 우리 태릉을, 태릉 지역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왜 침묵을 지키느냐, 이러한 것은 이야기할 수가 있다고 봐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 부분은 그분들이 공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름까지도 거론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들이 이름까지 거론한다고 지금 난리친 거 아니에요.
결국 한 차례 정회가 선포됐고 문제가 됐던 내용은 제외된 뒤 오 분 자유발언이 진행됐습니다.
고한이 오 분 발언 또 하기 전에 막는 경우는 무슨 경우며, 이 부분에서는 우리 부의장께서 정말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사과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태릉 골프장 개발을 두고 둘러싼 갈등이 구의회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공급 물량을 축소하겠다고 발표했지만 반대 여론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